하나님이 디자인한 역동적인 젊은 교회, 다음 세대를 축복하는 교회, 영혼을 구원하고 제자 삼아 번식하는 송전교회 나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일 감사 미션. 오늘은 특새 준비 데이입니다. 방법 하나, 특새에 참여하자고 10명 이상의 성도님들을 응원합니다. 둘, 세란들 가족들에게 내일 아침에 보자고 연락합니다. 셋, 절박하게 집중력 있게 기도하기로 결단합니다. 넷, 특새를 인도하는 담임 목사님과 참여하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다섯, 1123 기도를 합니다. 감사일기에 감사한 내용을 적습니다. 집중 열린 모임, 집중 열린 모임 10주, 게스트에게 감동적인 선물하기, 기도짝, 셀 초대 만찬 준비. 금요 기도회, 특새로 대신합니다. 찬양팀 수양회, 유치부 성경캠프, 기도와 후원 감사드립니다. 3월은 불가능 시리즈로 진행됩니다.
희망찬 새봄, 불가능을 뛰어넘어 시리즈. 첫째 주, 불가능을 뛰어넘어 소원과 함께 전진하라. 둘째 주, 불가능을 뛰어넘어 순종과 함께 전진하라. 셋째 주, 불가능을 뛰어넘어 사랑과 함께 전진하라.
송전교회 1123 기도의 날, 매일 1 정오 12시 세 가지 기도를 한다. 하나님의 마음 영화상 좋은 영화가 나왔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의 모리아산 사건을 영화로 만들어졌습니다. 2월 25일 주일 오후에 진행됩니다. 라이즈업 특별 새벽 기도회.
특새 차례요.
우리 송전교회 특새는 은혜로운 찬양과 뜨거운 기도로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시간입니다. 담임 목사님의 꿀보다 더 단 맛있는 아침 식사로 영과 육의 양식으로 배부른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영혼구원 사역인 캠퍼스를 기도로 준비하며 다시 복음으로 일어서는 시간입니다. 유아부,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장년부, 장소배가 함께하며 제 생각대로 부자되는 은혜 가득한 시간입니다. 간절한 기도가 응답되어지며 간증의 체험이 넘쳐나는 시간입니다. 이렇게 특별한 시간에 성도님 여러분 모두를 라이즈업 특새의 주인공으로 초대합니다. 우리 아이들 손잡고 꼭 나오실 거죠? 우리 모두 그날을 만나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함께해요. 라이즈업 특새.
이제 내일입니다. 모두 동참 부탁드립니다. 격려카드. 본당 1층 로비에 격려카드 게시판에 하트 모양 포스트잇을 붙여주세요. 그 포스트잇에 다른 성도님들을 위한 기도 제목과 격려 메시지를 익명으로 적어주세요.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5분 영상 희망의 선물, 1분 영상 비전의 빌더에 올려지고 있습니다. 확인하고 이용 부탁드립니다. 중보기도팀 영성수양회 주일 오후 4부 예배에 있습니다. 제목 중보기도는 기적을 일으킨다. 본문 욥기 42장 10절.
중보기도팀 영성 수양회.
중보기도는 영적인 불입니다. 중보기도는 성도를 보호합니다. 중보기도는 담임 목사님을 보호합니다. 중보기도는 교회를 보호합니다. 중보기도는 전도의 힘입니다. 중보기도는 영적인 불을 타오르게 합니다. 모든 성도님들 기도 수양회에 참여해요. 중보기도팀 여러분 모두 참석해주세요. 2월 4일 오후 2시 40분입니다.
제자훈련. 특새 기간에는 모두 특새 참여로 대신합니다. 모두 개근해주세요. 교회 유튜브 영상. 현재 송전교회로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비전의 빌더로 담임 목사님 개인 유튜브 채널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많이들 협력 부탁드립니다. 영상 선교도 있습니다. 5분 영상 설교를 5분 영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쇼츠 영상 설교를 1분 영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희망의 선물, 매주 설교의 은혜로운 구절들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내고 있습니다. 3월 목회. 해피코스 스텝 수양회 2월 24일. 이웃돕기 척사대회 3월 3일. 민호기 목사 초청 콘서트 3월 17일. 마을 대청소 20기 해피코스 페스티벌. 주일 식사봉사, 식사봉사세, 이번 주 노아세, 다음 주 코람데오세. 주일 식사 도우미, 이번 주 배정임, 신정현, 송인록, 차도숙, 이혜원, 양순덕, 다음 주 차순화, 이성숙비, 이은숙. 교우동들, 이번 이원순 권사님, 명주병원 중환자실, 민소세 권사님, 의정부 을지병원, 이일남 성도님, 다보스병원 805호. 양수훈 신지혜 성도님 둘째 양수훈 돌잔치. 일시 2월 18일 오후 6시 30분 프로렌스 파티하우스 용인점. 헌물자 명단. 정태인 집사님, 신장현 권사님, 장례 감사 주일 식사, 제육볶음, 교회 떡 2말, 개척교회 떡 2말. 오세명 집사님, 이계형 성도님, 원두 3박스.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감사의 말을 전해주세요. 다음 주 주일 설교. 본문 누가복음 11장 5절에서 8절. 제목 기도의 사자여 포기하지 마라. 금주 말씀을 묵상하며 적용해주시고 셀 모임에서 나누어 주세요. 그리고 주일 설교 말씀을 미리 읽고 기도로 준비해주세요. 송전뉴스 유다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